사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의 외도 끝에 황혼 이혼을 하며 그가 숨겨둔 충격적인 재산을 찾아 전액 몰수한 제 기막힌 사연입니다. 남편은 옆집 여자와 바람이 난 것도 모자라 해외 출장을 핑계로 젊은 여자와 놀아나더군요. 더는 참을 수 없어 이혼을 결심했지만 남들은 이 나이에 어딜 가냐며 저를 말렸습니다. 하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. 생각해보면 그 인간은 참 이상한 구석이 있었습니다. 매년 결혼기념일마다 똑같은 디자인의 싸구려 은반지를 선물했거든요. 그게 무려 서른 개가 넘게 서랍 속에 쌓여만 갔습니다. 아니나 다를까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자마자 남편은 재산을 꽁꽁 숨기며 제 몫은 한 푼도 줄 수 없다고 버티기 시작했습니다. 사십 년 세월을 헌신한 대가가 이것인가 싶어 정말이지 피가 거꾸로 솟고 숨이 턱 막히는 심정이었습니다. 이렇게 제 남은 인생마저 벼랑 끝으로 몰리는 줄 알았습니다. 여러분, 이런 파렴치한 행동은 반드시 벌 받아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? 저의 통쾌한 복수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고 구독 버튼으로 그 결말을 꼭 함께해 주세요. 모든 걸 포기하려던 그때 짐을 정리하다 우연히 그 은반지들을 보게 됐습니다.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하나씩 살펴보는데 유독 반지 하나 안쪽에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더군요. 그건 바로 남편이 해외에 만들어둔 오십억 원대 비밀 계좌의 암호였습니다. 그 인간은 자기가 사십 년간 나를 조롱하며 던져준 그 싸구려 은반지가 자기 목을 조르는 칼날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을 겁니다.